간첩 같은 놈, 간첩 같은 놈, 넌 거세다 간첩 하나 나라를 완전 북한 체제처럼 공산국가 만든 너희들 내 분노를 당장 구속해. 구속해, 구속해, 구속해. 문재인과 소아들을 구속해. 나라를 이 지경에 만든 너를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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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 체포해, 체포해, 체포해. 문재인을 간첩으로 체포해. 지금 당장 체포해. 구속해, 구속해, 구속해. 문재인과 소아들을 구속해. 나라를 이 지경에 만든 너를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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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 체포해, 체포해. 문재인을 간첩으로 체포해. 지금 당장 체포해.
네, 연습 많이 하셨겠어요? 네, 잠시 무대 대기해 주시고요. 자, 분노의 철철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십시오. 네, 참을 만큼 참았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봐줄 만큼 봐줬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붉은 적폐 문재인을 즉각 구속하라! 네, 우리 공화당과 함께 힘든 길을 마다 않고 걸으시면서 어, 우리에게 등불이 되어주시는, 힘이 되어주시는, 늘 국민과 함께 하시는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 당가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합창단 같이 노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박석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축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존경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위대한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양산에 문재인 처단하러 가자, 구속 촉구하러 가자, 이런 말씀을 벌써 이 년 가까이 전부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우리 달성에 계시는 분 때문에 저희들이 참고 또 참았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것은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저질러 놓은 일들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치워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북한 핵은 핵의 고도화, 경량화, 또 가장 핵의 완성 단계까지 가도록 만든 것이 문재인 오 년입니다. 백두산 가서, 평양에 가서 소위 말하는 김일성 이 괴뢰 도당들의 존경을 표하고 있는 문재인을 보면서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다. 도대체 북한 이천오백만 주민들이 굶고 헐벗고 이 김정은 세력들한테 얼마나 탄압을 받고 인간 대접을 못 받는데 그 이천오백만 다 외면하고 이십만 명 모여있는 운동장에서 김일성 부자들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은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도 못 되는 사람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속았어. 유월 육일 현충일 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신영복을 존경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새빨간 사람. 베트남이 월맹군에 의해서 통일될 때 그것을 보고 희열을 느꼈다고 자기 자서전에 적는 그러한 사람. 그래도 우리는 설마 대한민국의 대통령인데 설마 했습니다. 중국 시진핑 앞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고 중국 나라는 큰 산이기 때문에 중국의 몸을 따르겠다 하는 그러한 붉은 사대주의에 젖어있는 새빨간 인간이 바로 문재인입니다. 수행했던 경호원들, 수행했던 기자가 북경을 따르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고 길이를 홍박으로 태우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는 그러한 붉은 사대주의자, 붉은 세력들의 사대주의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저기에 있는 문재인입니다. 탈원전 문제, 우리 공화당은 탈원전 하면은 대한민국은 수십조의 손해를 보게 돼 있다. 절대 영화 한 편 보고 탈원전하는 그런 문제 안 된다. 결국은 서울대학교 원자력센터에서 뭐라고 발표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십사조 날라간다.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칠조 날라간다. 결국은 원전 기업 다 망하고 원전 전문가들 해외로 다 가지고 원전 기술자들, 원전 건설 기술자들 중국, 유럽, 또 중동으로 다 뺏겨버렸습니다. 사십칠조가 아니라 훨씬 많은 손해를 대한민국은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십칠조가 대한민국 국민의 세금 아닌가요? 저는 무엇보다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오 년 단임 정부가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리는, 무너뜨린다는 데 대해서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체제 붕괴에 대한 책임을 누가 져야 됩니까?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무너뜨린 저 책임을 누가 져야 됩니까? 정치 방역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자영업자가 삶을 놔야 되는 그 극한 상황에 우리 공화당은 with 코로나 하자. 유럽에서 손흥민 나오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마스크 안 끼고 다 응원하는 모습을 보면서 with 코로나 정치 방역 그만해라 이렇게 주장했는데 일 년간 정치 방역하는 바람에 자영업자들 다 망했습니다. 견디다 견디다 자영업자들 가족들 집단 자살 사건이 엄청나게 벌어진 거예요. 교위의 문재인 정권 말년에 그러한 보도조차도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더 분노하는 것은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계층 상승의 기회를 완전히 박탈해버린 겁니다. 그들은 말로는 서민을 위하고 말로는 약자를 위하고 말로는 자영업자를 위하지만은 결국은 돈 가진 자가 더 잘 살게 되는 나라, 부동산 투자를 하면은 일확천금을 가지고 떵떵 사는 그런 나라, 강남 좌파들이 부동산 부자가 되는 그러한 나라, 그러면서 서민은 주택을 가질 권리를 뺏겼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면은 잘 살 줄 알고 열심히 일하면은 직장에 잘 들어갈 줄 알았는데 청년들이 열심히 일하는 그러한 생각을 그들은 버려버렸어요. 대한민국 공무원 잡지하는데 십팔만 칠천 명 모아서 삼백삼십 조 날렸습니다. 모든 대학을 졸업한 많은 친구들이 공무원 시험 친다고 입시, 입시로 몰렸어요. 우리 청년들에게 미래는 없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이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이 우리 청년들에게 희망을 뺏어간 겁니다. 집을 가질 희망, 결혼할 희망, 직장을 가질 희망, 이 희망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오 년이 쌍그리채 뺏어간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꾸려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오 년과 싸운 거예요. 지금의 여당 고개 들고 잘난 척하고 무슨 윤핵관이다, 뭐 내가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이다 잘난 척하는 국회의원들 한 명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저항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무릎 꿇고 굴종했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청년들이 꿈을 잃고 서민들이 고통스럽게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고 시장경제가 쌍그리채 무너질 때 그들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지 않고 굴종하면서 그렇게 오 년을 보낸 겁니다. 누가 옳았습니까?
문재인 씨 약속한 대로 양산에서 조용히 사세요. 대한민국 국민이 당신의 죄를, 당신의 잘못을 몰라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발 조용히 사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어떻게, 대한민국의 체제를 어떻게 무너뜨렸는지, 대한민국의 이념을 어떻게 바꿨는지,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그러한 희망을 뺏어간 그러한 당신들의 뿌리들은 조용히 사시길 바랍니다. 경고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오늘 스타트를 이제 끄는 거예요. 또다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우두머리 문재인 씨가 조용히 살지 않고 나대면은 십만 명이 오겠습니다. 십만 명의 자유우파 국민들이 이 양산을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마지막 경고라고 생각하십시오. 제발 키우는 개나 잘 키우면서 조용히 사시기 바랍니다. 당신들 때문에 죽음에 몰린 또 죽음을 택한 국민들을 생각하더라도 자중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행진을 할 텐데 인솔자에 따라서, 인솔자의 지휘에 따라서 잘 해주시길 바라고, 우리는 여기에 뭐 경찰들이나 다른 분들하고 싸우러 온 게 아니에요. 우리의 뜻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제가 이 마디 했지 않습니까? 또다시 조용히 살지 못하고 자중하지 않으면은 십만 명이 이 자리에 오겠다는 것을 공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집회 인솔자의 인솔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어, 집회하고 난 다음에, 행진하고 난 다음에 바로 대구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좀 그 차량 문제 때문에 좀 늦게 오신 분들이 있는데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추운 날씨에 잘 오셨습니다. 역시 우리 공화당 동지답습니다. 깨어있는 자유우파 국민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말씀 여러분 잘 들으셨죠? 네, 질서 정연한 행진 부탁드리고 우리의 뜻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질서, 둘째도 질서입니다. 아시겠죠? 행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